영감 뒤뜰에서 빨래하던 장모님을 보았소.
아, 왜 불러? 보았지.
어째서?
먹었지.
너는 아무나 주워 먹냐?
지금 뭔데?
장모님인데.
장모님이었어?
그러니까 누워 계시잖아.
몸 보시는 줄 알고 먹었지. 띠용! 오재미 TV 쇼! 그 동작 그만을 우리가 같이 준비할 때 참 그 많은 그 사연들이 있었잖아.
아, 그럼 그때만 해도 군인을 건드린다는 거는 참 위험했거든. 근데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유머 일번지 PD였던 우리 김태기 선생님께서, 태기 형님이 참 많은 걸 감수하셨지. 근데 그때는 한참 인기가 있다 보니까, 동작그만 인기가 있다 보니까 나중에 6번에서 뭐 전국에 계신 분들도 뭐 오셔서 니들 대본을, 응? 그때 KBS가 굉장히 열악했거든. 야간에 점호 받는 거 씬을 찍으려면은 담요가 없어. 군용 담요가.
그지.
그러니까 쪼가리 요만큼 테이블만한 쪼가리 이걸 막 붙여갖고 만들어 놓고, 응? 거기서 확 찍고 그랬거든. 근데, 응.
일반 담요를 물들여가지고 쓰고 그랬지. 왜냐면 군부대에서 나오는 그 군용용은 쓸 수가 없었으니까.
그랬어?
그러잖아. 근데
아니, 쪼가리 쪼가리 붙여서 막 깔아놓고 우리 덮고 그랬거든. 근데 아니, 그런 건 아예 없었고, 매트리스.
3단연 없었고.
응? 근데 그때 내가 동작그만 할 때 선임 와서 모자 썼던 중사 그 모자가 1966년도에 제작된 거야. KBS 산 거야.
아,
뒤에 남바 찍혀 있잖아. 응? 군복도 그렇고. 근데 그때는 그분들이 일주일 전까지만 대본을 가져오면은, 그때는 군인들이 반팔 러닝에다가 여기 반바지 팬티 하얀 거 그거 입고, 그렇지, 군용 그거 입고 팬티 저 색깔 일까봐 다 매직으로 다 크게 제희 뭐 진호 이렇게 써서 이렇게 했잖아.
군용. 그거를,
그리고 빨래 쫙 널면은 빨래 보초가 가갖고 매일 자기 중대 빨래 누가 걷어가나 밖에서 지켜보고 그랬거든. 근데 그게 없었어. 그런 게 지원이 없었다고.
그렇지.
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제 그 국방부나 뭐 군부대 관계자들이 녹화할 때마다 와서 지켜보고 있고, 그러고 나서,
뭐 한두 번 왔지. 와가지고 그 사전 검열이랑 비슷한 거 뭐 대본을 주면은 도와주겠다라고 얘기했지.
뭐 얼차려 이런 거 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뭐 하고 다 해주는 다음에 인기가 올라가니까 이제 군부대에서 지원해주기 시작하지.
아니, 지원까지는 아니고 그때 6번에서 그때 우리 촬영을 하는데 야외 촬영을 하는데 도와줄 테니까 한번 하자 그랬는데 그때 동작그만 팀이 인기가 오르니까
아, 그랬나? 그거 최고지.
그 이론이 한 번 움직이면은 그때 당시 돈으로다가 몇 천만 원이야. 할 수가 없어. 응? 그래서 기껏한 게 그때 우리 상병으로 나왔던 정우진이라고 있었어요. 지금 일반 시청자들은 다 잊혀졌을 거야.
정우진.
우진이 아버님이 교장 선생님이야. 근데 우진이 아버님 친구분이 해군홍보단 단장님으로 계셨다고. 그래서 그 어르신께서 그러면 니들 한번 대방동에 있는 해군본부에 와서 위문 공연을 해주면은 해군 차원에서 니들 도와주겠다.
음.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이게 최초 공개입니다. 이거 진짜 동작그만 비하인드 스토리는 이거 최초 공개입니다.
처음이죠. 그래서 그때 우리 팀들이 전부 다 해군본부에 가서 공연을 했지.
나도 있었잖아.
그래서
나 병장이 없었나?
아저씨는요,
제대했나?
동작 그만에 나왔다는 거 친한 사람만 아는 거야. 왜 그런지 알아? 근데 오재미 씨한테 훨씬 잘 된 일이야, 그게.
아, 맞아. 나는 일부러 병장했으니까 바보 연기하려고.
일부러 했다고?
그럼. 난 일부러 했지. 탱자 가라사대인가 뭐 그거 하고 싶어가지고.
그때는 탱자가라사대가 없었고.
예, 예, 예.
근데 그때 에이씨, 잊어버렸잖아. 이씨.
너도 머리가 좋은 건 아니야, 내가 보니까.
근데 우리가 너도 나이 들어봐봐. 근데 우리가 이렇게 그때 한참 잘 나가던 애들이 무대 올려놓으니까 또 그래.
<laughs>
왜냐면은 이 개그맨들도 방송용이 있고 무대용이 있어.
그럼.
어? 근데 무대는 암만 방송에서 인기 좋고 잘 나가도 무대에 딱 올려놓으면은 이거는 못해. 근데 우리 동작금 팀들은 그 나름대로 그동안에 다 짜여진 그런 게 있으니까 너무너무 잘한 거야.
못하잖아. 다, 다.
그래서 해군본부에서 전투복, 전투화, 뭐 속옷, 일체, 양말까지 지원을 해주신 거야.
어.
그래서 그래도 그나마 동작그만 팀에 잘했지. 아, 그때는
그래서 이제 거기 그 사물함에도 이렇게 꽉 채울 수 있었고, 예?
아, 그럼 딱 관물.
분위기가, 아, 진짜, 시청자들이 봤을 때, 진짜 군대 이제 사물함 갔네? 분위기가 나네? 그래서 그렇게 지원을 해줬기 때문에 그랬던 게 아닌가.
근데 나는 잊어먹지도 않은 게 동작그만 팀을 하면서 그때는 이 포인트가 김한국 씨였어. 뺀질이. 내 이걸 보니까 생각이 나는 거야.
음,
어? 그라스에 소주 딴 거 사니까 옛날 생각이 나는데 벌써 그게 88년도서부터 91년도까지 했으니까 벌써 어우 얼추 한 30년 가까이 된 얘기잖아.
그럼,
근데 그때 동작그만 팀이 기본 분장을 못하게 했거든 내가. 그래서 단체로 다 마포에 가면 그때는 뭐 음주단속 이런 게 없었으니까 마포에 가가지고 그때 지금은 없어졌지만 두꺼비집이라고 있었어. 거기서 수육 하나 시켜놓고 술 잘 먹든 못 먹든 무조건 클라스로다가 한 잔씩 먹은 거야. 그러면 김한국이하고 나하고 뭐 해서 완샷 이거 한 두 잔씩 딱 하고 들어가.
음,
그러면은 대기실에 가면은 술 냄새가 훅 나잖아. 그때는 변방의 목소리, 심형래 띠 이거 하고 있고 뭐 어? 두세도 산다고 끼 이거 하고 있고 막 난리인데 PD가 뚝 들어오면 술 냄새가 훅 나거든.
음.
그는
최철, 그것도 최철걸?
그럼 녹화하는 날 누가 술을 먹고 들어와? 근데 아니 이거는 잘못됐지만은 나중에 모니터를 한번 보십시오.
큰일 날 일이지.
그 군인들이 떼앞에서 응? 포복하고 각개전투하고 나온 그 얼굴, 기분 하나도 안 해도 빨가스러운 그 얼굴, 그게 모니터에 무조건 나옵니다. 그랬더니 딱 녹화 끝나고 나오니까는 PD가 딱 오시더니 동작그만 팀은 금주 예외. 그 대신에 많이 먹지 말아라.
오, 음,
왜냐면은 그때는 NG 한번 내면은 10,000원 벌금이야.
야,
10,000원 벌금. 우리는 무조건. 근데
야, 이게 완전 커밍아웃이네, 오늘.
뭐라고?
네?
누가
내가 뭐라 그랬어요, 내가?
이제 그것까지 되는 거야?
미안해. 미안해요. 예.
<laughs> 자, 근데 그때 생각하면은 나 아쉽다.
음,
나이 먹으니까 야, 그때 조금 더 분발했으면 하는 생각도 들고.
많이 아쉽죠. 음, 그럼,
근데 그 우리 동작그만 팀 중에서 지금 잘된 사람들이 있잖아. 어?
뭐,
고맙고 뭐 그래. 근데 한 번도 우리 동작그만 팀에 안 나와본 사람이 없어서 사실은.
그럼.
우리 KBS 소속에 있던 그때는 KBS, MBC, SBS가 딱 SBS는 그때는 없었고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때는 그럼
거기 한번 엑스트라라도 나가는 게 자기한테는 큰 영광이고, 뭐, 그,
그때 임하룡 씨가 하룡 형이 나중에는 한번 출연시켜달라 그래서 사단장 했잖아.
뭐 나왔었어요?
<laughs> 수수도 달고 사장했어. 사단장했어.
아이고, 아, 나 사단장이야. <laughs> 야, 니들 뭐 괜찮아. <laughs> 하여튼 뭐, 동작그만 비하인드 스토리를 듣고 나니까 저도 몰랐던 거. 예, 오늘 처음 동작 그만에 대해서 궁금했던 분들, 그리고,
근데 아저씨는 꽁자가라사대 진짜 잘 간 거야.
그런 분들은 오늘,
거기서 아저씨는 대박 났어.
탱자가 가라사대 됩니다.
그러니까
공자가 아니고, 이 씨부랄.
아저씨가 뭐였어요?
예? 양자입니다, 양자.
글쎄 뭘 양자야. 뭐 어디야?
정자,
어디 아니 어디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어디 양자야? 뭐 홀트야, 자애원이야, 영락원이야. 고아원 출신이야? 아, 아니잖아.
그런 양자가 아니고요.
양자야.
예. 아, 나 여기 두 번만 건드리면 난 싸. <laughs> 하여튼 동작 그만을 사랑해 주시고 궁금해 하시고 우리 김진호 씨 요즘 어떻게 근황이 궁금했던 분들은 해소가 다 되셨을 것 같아요. 오늘 속 시원하게 옛날 얘기도 다 시원하게 해주시고, 사실은 김진호 씨하고 어제도 전화 왔어요. 김흥국 저번 때 보셨죠? 김흥국 시리즈 그거 보고 고맙다. 으아, 진호랑 한번 방송 한번 하면 안 돼? 으아.
흥국이는 살아있나?
예, 살아있습니다. 불교 방송 지금 하고 있고요.
아,
흥국이하고 이렇게 셋이 모이면요, 처음서부터 그냥 끝납니다.
아우 시끄러워.
그 자리를 한번 마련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예, 오늘은,
하지마, 하지마. 약속하지마, 약속하지마. 아, 흥국이랑 하면은 아우 뇌 엉키고.
예. <laughs> 아, 그래도 다, 예,
그 사람 피곤한 사람이야.
아, 그래도 다, 뭐, 친구입니다. 예. 자, 우리 요거 막잔 한잔하고. 자, 우리 김진호 씨, 건강하시고, 예, 행복한 밤 되시고.
예. 예. 아니 근데 나는 나지만 우리 오재미 씨 장사 잘하시고, 아니 건강하시고.
아, 예, 뭐, 예. 하여튼 뭐, 무조건 안 아파야 돼요.
아니 근데 이거를 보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엔간하면 음식 다 비슷비슷합니다. 아, 오재미 씨네 제비집 갈비찜 예술입니다. 그것도 그거지만은 오재미 씨 그 와이프가 해주는 밑반찬, 아, 장아찌.
구독은 안 눌러줘도,
가게 오라고?
가게는 이제 와달라고 한마디만 해줘.
아니지. 구독도 해주시고 가게까지 와주시면 금상첨화입니다. 구독도 안 하고 가게도 안 오면은 그건 설상가상입니다.
아이씨, 씨부랄 놈들이 지금.
장사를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자, 오늘 오재미 씨에 이렇게 와주신 우리 김진호 씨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아마 조만간에 노래하는 것도 보시게 될 겁니다. 자, 우리 러브샷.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아, 싫어, 러브샷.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우리는 러브샷.
예, 코로나 이겨냅시다.
이게 파이팅!
허이!
<laughs>
아, 좋다.
여러분들도 친한 벗들하고 만나서 한잔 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오재미
김진호였습니다.
오재미 쇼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찌자찌 지지자찌 지찌자찌 지지자찌 지찌자찌 지지자찌 지찌자찌 지찌자찌 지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아, 나 숨도 지찌자찌 지찌. 아, 빨리 들어와. 지찌자찌 지지자찌 지찌자찌.
아, 뭐 이렇게 바빠?
오랜만에 하니까
아유, 야, 근데 안 돼. 아니, 왜 그래?
흥분해가지고. 왜?
이거 흥분이 아니야.
아씨, 먹고 살라고. 아, 먹고 살라고 그러는 거야.
흥분이지. 아, 돈 생겨, 이거?
그럼.
근데 이거야?
아니, 생기면, 아, 내가 맛있는 거 정가복 사줄게, 정가복.
아휴,
참,
오늘 자다가 잠꼬대겠네, 자네.
지찌다, 지지지지다, 지지지다, 지지지다, 버찌, 버찌, 지지지, 버찌지.
영가. 아, 들어가고 있잖아, 지금.
아니,
언제까지 지지자지, 보지지자자만 할 거야?
아니, 몰라. 아니, 언제 들어올지 몰랐어, 내가.
아, 이거 하면 내가 차고 들어가면 되잖아.
예? 알았다고.
생각날까 모르겠다.
지찌자찌, 지지지자찌, 버찌, 버찌, 지지자찌, 지, 애벌라.
영감, 뒤이틀에 매여놓은 얼라기 한 쌍을 보았어.
아, 보았지.
어쨌어?
이 몸이 늙어서 몸무시 말라고 먹었지.
잘했군, 잘했어.
잘했건 잘했건 잘했어.
잘했어. 그러게 내 영감이라지.
헤이!
영감, 뒤뜰에서 빨래하던 장모님을 보았어.
아, 왜 불러? 보았지.
어쨌어?
먹었지.
너는 아무나 주워 먹냐?
지금 뭔데?
장모님인데.
장모님이었어?
그러니까 누워 계시잖아.
몸 보시는 줄 알고 먹었지.
몸보씨는 시켜드려.
모르고 먹었어.
기장 계신데.
이거야.
네, 아, 좋습니다. 네.
웃기지?
네네네네.
웃기냐? <laughs> 이게 아, 끝난 거야?
웃기잖아.
네네네네.
마지막 몇 개 다 했어.
기혁아, 기혁아, 아우님 이리 오세요.
아유. 빨리 나가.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넌 내게 빠져버렸어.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